제가 책을 진짜 멀리했던 사람인데 되게 가까이 있는 금광을 못 알아챈 시간이 너무 길다는 느낌이 요즘 많이 들어요.
무슨 느낌인지 알겠다.
근데 이걸 여러 사람이 말했는데 난 그때도 안 들었었거든요.
맞아. 맞아. 알고 있었는데 이 제목.
약간 각자 인생책 소개해주면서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의 인생책은 연금술사.
어.
제가 소설은 진짜 안 읽거든요. 비문학만 좋아하는데 그 연금술사는 제가 퇴사하고 본 책이에요.
음.
여행하는 버스 안에서 본 책인데 그 책이 결국에는 자아의 신화를 찾아서 가라. 나한테 신호를 준 것 같았어요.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소설책일 거예요.
저는 책 읽게 된 건 강의 때문에 그랬어요. 브라이언트레이시 강의 있어요. 저는 그게 인생 강의. 거기서 이야기하는 게 월급을 2배를 만들고 싶다거나 뭘 하고 싶으면 how만 생각해라. 왜냐면 이미 그렇게 한 사람이 있다. 방법은 다 나와 있고 그대로만 따라하면 너는 그대로 된다. 이거였어요. 그래서 이제 책에서 how를 찾은 거죠. 사실 책을 읽으면 성공한다 이런 것 때문에 본 건 아니었고 how를 찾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는 기억에 남는 책은 없고 그냥 그 책 내용을 그때그때 필요한 거 맞게 써버렸어요.
아,
저 이 느낌 뭔지 알아요. 그래서 제가 비문학에서는 인생책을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때그때 변하거든. 그 당시에 내 상황에서 주는 나한테 필요한 책을 보고 나한테 주는 영감이 계속 다르니까 이때만큼 이게 빠졌으면 이게 지금 내 인생책인 거야.
아, 아,
딱히 생각이 나진 않았어요. 인생책이라는 얘기 들었을 때.
음,
근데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. 혹은 나한테 영향을 많이 준 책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세스 고딘 책 마케팅이다. 이거는 저 진짜 소설처럼 읽었거든요.
마케팅이다. 음,
이렇게 항상 들고 <laughs> 다니면서
맞아요.
바이블 마냥.
음,
제가 책 읽을 때 왜 책 읽지 그냥 좀 고민해 보면은 거의 세 가지 키워드. 어떤 창의력을 태우기 위한 재료로서 어떤 연료의 역할. 그래서 좋은 것들을 장작처럼 공급해 줄 때 이제 창의력에 더 탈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 해결의 수단. 아까 말한 것처럼.
네.
내가 어떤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키가 책 속에 담겨 있고 뭐 그걸 해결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 문제 해결의 수단이고, 그 다음 마지막이 재미.
음,
그냥 읽는데 되게 재밌어. 근데 이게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게 이거였거든요. 마케팅이다. 비유가 되게 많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통찰력 있는 비유를 보는데 그게 막 재밌는 거야.
맞아, 맞아. 재밌어.
꼭 마케팅을 알고 싶은 사람이 안 봐도.
재밌어.
아니어도 자기만의 비즈니스 하고 싶은 사람도 봐도 되고, 저는 뭐 마케팅에 대한 책이 꼭 마케터가 읽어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, 왜냐면 우리가 다 뭐 취업하는 것도 사실 마케팅이고 나라는 제품 팔아야 되는 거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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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맞아, 맞아. 근데 저는 그런 관점에서는 린치핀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맞아.
회사원이 읽기는 린치핀.
맞아. 그 관점에서 린치핀이 더 좋아.
음.
책은 무조건 강추. 저는 그 생각했어요. 예전에 나는 멍청하다. 대신 해본 사람은 해봤다. 나의 머릿속으로 지금 기획하지 말고 저 사람 얘기한 프레임 써보자.
맞아.
프레임 활용 되게 많이 하거든요.
저도 완전 공감 가는 게 거기에 있는 사실이 팩트이건 아니건 상관없어요. 왜냐면 내 문제 해결에 도움되면 그만이기 때문에
음.
맞아요.
어.
그 사람이 진짜 사기꾼이어서 사기로 다 쓴 내용이어도 내가 그거 읽고 적용해서 돈 벌면 되는 거거든.
음.
진짜.
음.
맞아요.
결국 책 읽는 게 문장을 수집하는 거잖아요. 우리 어차피 책 읽어도 남는 거 에피소드랑 문장 몇 개. 이게 진짜 전부인데.
맞아. 맞아.
맞아요.
맞아.
근데 얘네가 인생을 바꿔주는 거죠. 되게 신기하게.
맞아.
만약에 문장을 내가 수집하고 그걸 적용할 수 있다면은 꼭 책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.
음.
그게 뭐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그 밖에 뭐 다른 콘텐츠여도 되고.
맞아.
그때 그 얘기했잖아요. 책 보고 한 줄만 내가 기억해도 그 책은 의미 있었다라고 하는.
음. 음.
맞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그 한 줄 기억을 많이 못하죠, 사람들이.
맞아. 그리고 그거를 삶에 적용시키는 걸 못하죠.
삶에 적용했을 때. 그래서 진짜 재밌어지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거.
음.
또 그래서 책에 빠진 것 같아요. 그 언스크립티드를 내 삶에 적용시켰어.
어.
그죠?
어.
언스크립티드에서의 기억 남는 한 줄은 결국 나팔수를 조심하라.
어, 어,
그 인생의 나팔수, 나를 헷갈리게 하는 것들.
아, 아,
결국 그것들이 다 모범 시민을 만들기 위한 그런 나팔수들이었다. 거기서 말한 것들을 적용해서 살고 그게 또 잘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하게 됐으니까 그냥 계속 이런 책들을 계속 난 찾아서 빨리 나
아,
음.
삶에 적용시켜야겠다 이런 생각 계속
맞아, 맞아.
음,
어.
하게 되는 거죠.
맞아. 어느 정도까지 가면은 이제 다 비슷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
음.
음.
그러니까 결국은 메시지는 다 똑같은데 그
아,
음.
사례라든지 경험이라든지 그게 다른 거잖아요.
아.
아.
저도 그래서 그냥 보는 것 같아요.
<laughs>
그냥 어떤 비유를 드냐, 이 사람이.
그럼
어.
그리고 그거를 보면은 제가 또 누군가한테 더 쉽게 설명해 줄 수 있고,
아, 그
맞아, 맞아.
아. 맞아, 맞아.
이후부터는 자료 수집이다.
음, 음.
음.
도저히 못 보겠는 책 있어요?
맥락이 좀 이상한 거나 그냥 글을 못 쓰는 것들.
저는 소설.
아, 저도 소설 못 읽어요.
저도 소설 못 읽어요.
저도 소설 못 읽어요.
어.
소설 못 읽어요. 소설은 진짜 못 봐요.
저도 읽다가 몇 번을 실패했는지.
저도 소설. 아, 진짜.
네, 저도 시도는 해봤는데.
유일하게 읽은 게 연금술사였어요. 짠부님이 왜 책을 못 고른지 알겠어요.
어, 왜요?
아직 내 책을 안 읽어봤거든.
아, <laughs> 이거 8월, 이 영상 8월에 내면 됩니까?
<laughs> 자기 확신. <laughs> 자기 확신 강점상. <laughs>
그러니까
와, 이렇게 해야
자기 확신 강점.
대단하다니까.
하는 것 같아.
대단하다.
<laughs>
김짠부.